전사의 모험! 무려 사 인 전사의 모험. 아따, 맵보스 기가 막히네. 위대한 전사들, 사악한 악당들.
안녕하세요.
와, 시민 세 개씩. 사람이 적은 대신 유닛을 존나게 많이 준다 이거야. 불법 수정.
어떻게들 지내세요?
나와버렸다.
뭐죠?
불법 수정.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찾아라!
거미지. 알았어요.
숨겨진 유닛들을
그렇게 하죠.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알았어요. 예, 거미지.
찾아라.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금지된 힘을
갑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빨리 신의 힘을 찾아라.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제임스 본드. 이거 같은데 이거? 제임스 본드? 히어로.
반갑습니다. 갑니다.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제임스 본드 찾았다. 히어로는 어딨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그렇게 하죠. 거미지. 예, 그렇게 하죠.
야, 이거 이거 건물 못 깨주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나중에 공중 유닛 와가지고 이거 깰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초 히든 있고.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거미지.
그런 류 맵 되게 많았는데 요즘 우리가 하는 전모에는 별로 없더라.
알았어요. 거미지. 예, 알았어요. 거미지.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본드 말고도 이런 거 히어로 같은 것도 히든일 텐데. 숨겨진 것 더 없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아, 맞네 이거 히어로 히든.
내가 한가해 보이나? 반갑습니다.
야, 그럼 남은 거 하나 뭐냐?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야, 얘는 십이 넣었는데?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벙커에 벙커에 넣었는데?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거미지. 예, 그렇게 하죠. 거미지. 예, 알았어요. 음? 뭐죠? 거미지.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숨겨진 거 두 개가 끝인가? 시민이 세 개인데? 시민이 세 개인데 숨겨진 게 두 개가 끝이야?
훌륭한 결정이야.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 알겠.
여기는 지미.
뭐?
왜? 영웅은 사실 길 뚫는 그런 거냐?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떻게들 지내세요?
길 뚫는 노예냐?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그래, 알겠.
여기는 레이너.
어서 결정을 내리게. 그래, 알겠.
살인 탱크, 진화의 파수꾼, 원령의 혼.
준비됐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어이 빨강, 빨리 고르지 않는다면 널 죽이는 수밖에 없다!
훌륭한 결정이야. 시간이 됐. 내가 한가해 보이나?
죽어라!
한번 해보지.
이게 시민이 한 방에 다 안 터지네. 이십오 퍼센트여가지고 이게 아머가 있어가지고 한 방에 안 터지네.
한가해 보이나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아머, 아머 없었으면 이거 한 방 쏘면 그냥 팡 하고 시민이 세 개 다 터졌을 텐데. 존나 아쉽구만.
시간이 돼. 어떻게들 지내세요?
다 기다려 여기?
뭐?
설마 진짜 영웅 진화 없나? 일반 유닛들이 마지막 진화하면은 이거 영웅 스펙이랑, 스펙이랑 비슷해지는 거지. 진짜 길뚫용이 거의.
어서 결정을 내리게.
서플 깨보고 싶은데 별로, 별로 의미 없나?
시간이 돼. 훌륭한 결정이야.
이것이 영웅과 네임드가 짊어져야 할 그런 힘?
한번 해보지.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니면 마지막 진화 없으면은 이거 진짜 좀 그런데. 이 스펙으로 마지막 진화가 없다? 일반보다 약하잖아. 야, 일반 파벳 어디 갔냐? 파벳 죽었냐? 아, 고스트 좀, 고스트 좀 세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 진짜 길뚫인 거임. 진짜 강한 힘에는 대가가 따르는 거임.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내가 한가해 보이나?
길뚫용으로 역마 한두 개만 채용했어야 됐다. 야, 지금 우리 일반 유닛 하나도 없냐? 와, 씨발, 우리 일반 유닛 하나도 없네.
그래, 알겠. 시간이 돼.
명령만 내리십시오.
훌륭한 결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야! <laughs> 미친! 일 인자가 왜 이렇게 많아? 이것이, 이것이 일 인자?
어떻게들
이거 내가 빨강 시민도 다 죽여가지고 이거 답이 없는데? 독성애벌레. 아니면은 우리가 역마 탱크를 꼬르면 안 됐다 이거. 많이 큰 독벌레.
존나게 센 일인자들. 성충. 체력 일만. 야, 근데 역마 정도는 다 채용할 만한데? 역마는 세가지고. 백팔십의 스팀? 탱크는 탱크는 갖다 치우고 역마 정도는 채용할 만하다. 어, 역마, 역마는 채용해야 돼 이거. <laughs> 이것이 일인자다. 벌레야. 이것이 일인자의 힘이다. 리엘이. 아무튼 셋이서 다시
반갑습니다.
일단 역마 하나씩 채용하십시오.
그렇게 하죠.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예.
아니면 맵 가가지고 초초 히든이 있는지 한번 보고. 일단 역마 하나씩 채용하고.
안녕하세요.
근데 맵이 힐이 없는 게 좀 크긴 하다. 일단 마지막 진화 히드라 별로 안 좋았고.
안녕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 갸날픈, 갸날픈. 몰라, 이거 마지막 진화 뭔데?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껌이지. 예.
여기는 지미.
노숙자. 뭐야 이거 유닛 다 일구인데?
준비됐습니다.
야, 그리고 씨발 안 그래도 사람 한 명 부족한데 저 파랑 왜 잠수냐?
준비됐습니다.
초골링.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엘리어. 와, 딜 센 거 봐, 미친. 아니 삼십이야.
교전 중입니다. 여기는 지미. 갑니다.
아, 뭐야 이거 일인자가 그냥 게임 시작부터 있네?
여기는 지미.
아니 무슨 일인자가 게임 시작부터 있어 이거.
명령만 내리십시오.
야, 이거 무조건 영웅 뽑아야 되네. 일반으로는 잡을 수가 없는데? 저 시작부터 체력 천, 천에 삼백짜리 질럿이 나오면은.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 히어로 왜 했냐고 이거.
예, 대장님.
나중에 쓸 데 있냐? 이거 cannon, cannon one tool 아님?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소방관 전진 맙. 아, 뭐야 이거. 그냥 엘프 둘 하면 되잖아. 뭐야 그냥 끝나는데?
준비됐습니다.
야 그냥 갑자기 게임 끝났어. 야, 엘프들도 아니다. 그냥 이거 탑에 탈로에서 복제하면 되네.
불태우자. 불태우자.
이거 여러 개 고를 수 있고 킬올 아니고 무한반복일 거 아니야.
아, 좋아.
킬올이면은 똑같은 유닛 세 개 고르고 beacon 한 번에 넣었더니 다 터지면은 또 뭐라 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할루 있어. 에너지 백이야 백. 끝났어 그냥.
아, 좋아.
반복 없다고? 없어도 사기인데? 그냥 맷집하면 되잖아. Hallucination 자체가 사기야. 아 그리고 이런 구간을 탱크로 뚫어야 되나? 여기 언덕에 시제해가지고 개센데? 장거리 소총 K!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타라칼라.
아니 무슨 히드라가 일 티어 유닛인데 왜 이렇게 세?
여기는 지미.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준비됐습니다.
장거리 소총 K!
여기는 레이너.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여기는 지미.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어.
불태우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애초에 캐릭이 중복이 안 되게 해놨나 보네 그럼.
재미있겠군.
아, 뭐 할루로 써 그럼.
여기는 지미. 갑니다.
할루로 쓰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소형 장갑차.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얘 스팀도 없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듣고 있어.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나왔다 일 인자. 존나게 많은 일 인자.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준비됐습니다.
아! 야 이거, 아, 야, 씨발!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대를 어떻게
아이, 탱크 미친놈아. 그거 그러면 어떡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이게 일 인자 말고 악마의 포크라고 또 일반 zealot이 있구나. 어쩐지 아까 그 웨이브 올 때 여기서 발 느린 게 탄 두 개 있더라니.
명령만
저게 일반 zealot이었구나. 저것도 데미지 삼백? 그럼 초반에 있던 것도 악마의 포크겠네? 젠장 벌컨 너만 믿겠다고.
여기는 지미.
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듣고 있어. 무슨 일이요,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이거는 뭐 detector 방지인가?
뜻은 신나는군.
오버, Overlord?
아, 좋아.
확 불질러 버릴까요?
괜찮아, 진화 없는 파벳이야.
알겠습니다.
각성! 아 잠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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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emplar는 좀.
타락하라.
아 이거 고스트랑 졸라 세네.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루어지리라.
Vulture Vulture 진화 안함?
도우면 되겠소.
공격해! 끝! 축하합니다. 승리했습니다. 그래, 깼다. 한 명 없이 깼다. 지지.